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 빅리치입니다. 자, 요번에 그 유튜브 방송은요, 제가 여기, 어, 오늘 일요일날, 어, 십일월 이일날 공개 방송을 했는데, 여기서 달러 관련, 음, 강의를 하는데요. 이거하고 조금 중복이 되기 때문에 요걸로 해서 여러분들, 어, 제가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어, 참고해서 보시고, 어, 또 시간이 나는 대로, 어, 영상을 올려드리고, 어, 그리고 매일 아침, 음, 제가 그 시황이나, 어, 그날 시장에 대한 부분을 언급해드리는 방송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어, 여기, 어, 오늘 저녁이 이제 오늘, 어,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이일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어, 주의사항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어, 그리고 제가, 어, 유튜브를 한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개방송 내용은 한 두 시간에 걸쳐 하기 때문에, 어, 달러에 대한 부분만 여기, 어, 발췌해 가지고 제가 방송을 올려드릴 테니까 그 점은 참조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수시로 저 공개 방송을 할 거니까, 어, 카페에 들어오셔서 보고, 어, 한번 참여해 주시기 바래요. 자, 이제 여러분들 달러 인덱스의 구조적인 문제를 우리가 오늘 한번 알아보고 넘어갑시다. 자, 제가 여러분들 우리 그 카페에 보면은 예전에 공개 방송을 할 때, 어, 여기 해줬던 그 자료들 하고요. 지금 여기 이제 그 원문을 해줬던 부분도 여기 있으니까 이 부분하고 제가 한번 놓고, 어, 방송을 쭉 해드릴 테니까 한번 여러분들 잘 보시고, 왜 지금 그 뭐냐 이 달러 인덱스에 대해서 왜, 왜 어, 이런 지금 현상이 일어나느냐, 지금 이런 부분도, 어, 지금 한번 볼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걸 보면은 지금 달러는요, 달러 인덱스로 달러를 평가하는 구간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 제가 이거 공개 방송을 지금 하면서도 느끼는 게 뭐냐면, 저는 이게 뭐, 크, 뭐 이걸 떠벌리고 이러고 싶지는 않아요. 어, 그러니까 관심 있는 분들만, 음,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어, 다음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이 공개방송을 신청하셔야 돼요. 공개방송을 신청 안 하면 뭐, 아니, 신청하는 분만 봐야지 뭐 이걸 가지고 콩이야 팥이야 할 수는 없으니까 요 공개방송은 신청하시는 분만, 이제 신청해도 안 되고, 아무튼 이 방송은 여기, 어, 삼 일 동안, 어, 제가 다시 보기를 해드릴 테니까 신청하신 분들은 한번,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를 지금 보시면 우리 달러 주기도 있고 이러는데, 과연 지금 왜 달러가 문제냐, 달러가 왜 문제냐, 이런 부분을, 어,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자, 여기 지금 달러는 달러 인덱스로 여러분들 평가하는 구간이 아닙니다.
정말 재밌는 게 뭐냐면 나는 이거 이래요. 어느 사람이 됐건 간에 내가 여러분들 공개방송하면은 참여 의사를 밝히고, 제가 이거 공개방송하는 것도 어느 정도 회원분들이 어, 공감이 가느냐, 그리고 어떤 회원들이 여기 어, 활동을 하고 있느냐, 나는 이 정도를 봐서 어느 정도는 제가 그 뭐 돈을 번다고 하기는 그렇고 경제 전망을 하는데 어, 좀 뜻을 같이 하신 분들은 제가 조금 이 공개방송도 어, 좀 여러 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왜 지금 우리 요 카페에서도 보면은 제가 제가 이거 경제 전망을 한번 봐라. 이거 내가 뭐 내 자랑하려고 보는 게 아니라 뭐 사실 자랑을 해도 저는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이런 부분을 보면은 예전에 이천십칠 년도 대세상승 준비하러 오면서 이 강의들 해준 거부터 이 매년 여러분들 제가 연말이나 연초에 이 강의를 해주면서 뭘 했었냐면은요, 시장 전망을 해드렸는데 왜 이 시장의 전망이 다 맞았잖아요. 뭐 올라가면 올라가고 내려가면 내려가고 뭐 굉장히 험한 상황이 나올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을 보라는 거야. 왜 그러냐면 내가 시장 전망을 해주고 달러 전망을 해줘도 항상 그 콩이야 팥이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지금 달러는 그렇게 우리가 뭐 한 방향으로 쭉 보고 여러분들 들어가고 내려가고 하는 부분이 아니란 말이야. 내가 누누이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걸 뭐 강조를 하지 않으면 안 해도 된다. 굳이 뭐 강조를 안 하는 거를 투자하러 들어가 가지고 고민할 필요가 뭐 있느냐. 그리고 여기 요 회원분들은 지금 칠오공 그, 어, 여기 강의를 듣는 분들은 이 달러도 여러분들 있잖아요. 달러도 이렇게 보면은 매매하는 법들을 알아요. 이걸 어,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고 이런 부분을 다 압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목표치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봐봐, 여기서도 목표치 딱 찍고 여러분들 요 올라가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알아요. 그리고 이 방향이 내려갈 건지 올라갈 건지 다 압니다. 근데 이제 일반인들은 모르는데 내가 그렇다고 그분들한테 여기 저기 강의를 듣는 분하고 똑같이 강의를 하면서 실시간으로 사야 됩니다, 팔아야 됩니다, 내가 이런 얘기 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쵸? 이거는 지금 계속 밀리고 있는데 이렇게 매도를 치면 어, 먹을 수 있다 없다 이런 얘기를 내가 계속 해드리거든. 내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내가 이 아까도 여러분들 여기 봐봐요. 경제 전망을 하면서 내가 여기 제일 처음 글을 쓸 때 보면은 내가 어떤 얘기를 하냐면, 저는 있잖아요, 시장, 시장 전망이 안 되거나 주식 투자를 해서 수익이 안 나면은 저는 이 강의를 할 필요가 없다고 그랬고요. 그리고 이때부터 여러분들 이천십오 년부터 이걸 하면서 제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여기에 있는 회원분들은, 회원분들은 베드로가 될 거라고 그랬어요. 베드로가 될 거라고 그랬는데 왜 베드로가 되느냐? 나를 세 번 의심할 거다. 아니면 어떤 분들은 베드로 곱하기 이가 돼가지고 여섯 번도 여기 의심할 거다. 내가 이런 얘기를 해줬거든. 왜 그러냐면 이 경제 전망이라는 거는 올라간다고 그랬는데 내려갔다 올라가면은 이 과정에서 의심을 하죠. 그리고 또 내려갔다 올라가면은 이 과정에서 또 의심을 합니다. 그 이제 다 올라가고 나면 오, 이 사람 말이 맞았네, 이런 식이 되는 거지. 근데 이런 테크니컬한 부분을 우리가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 이어나가야 된다는 거야. 내가 이 부분을 여러분들 나중에 한번 보고, 이거는 지금 특강을 하다 보니까 이런 것까지 하게 되는데 우선 요 부분은 제가 요 뒤로 넘기고요. 지금까지 제가 경제 전망을 해오면서 나는 자부합니다. 경제 전망이 안 되면 투자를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는 나는 뭐 여러 번 강조를 드렸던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여기를 보면은 뭡니까? 달러에 대한 부분. 자, 지금 우리가 보는 달러 인덱스는 이 달러를 평가하는 구, 구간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일본하고 여러분들 그 유럽하고 여기 이런 애들만 여러분들 그 영국까지 이렇게 딱 합하면 달러 인덱스를 거의 차지하는 부분이 돼버리는 거야. 근데 달러 인덱스라는 거는 이렇게 차지를 해버리니까 지금 우리가 보는 이 달러 인덱스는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게 정상적인 겁니까? 정상적이지 않는 겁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은 이 달러 인덱스는 이 달러가 잠깐 요, 여기만 보면은 이렇게 강세가 나오는 거는 유로 하나 여러분들 이 엔화나 그쵸? 여기 어 뭐 뭡니까? 영국의 파운드나 여러분들 요런 식의 여러분들 움직임들이 거의 차지하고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뭐 이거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왜? 지금은 여러분들 무역 비중이 중요하죠. 달러가 여러분들 움직이면서 왜 이런 부분이 중요하냐면 지금 여러분들 봐보세요. 여기 지금 달러를 보면은 여기가 되는 것 같은데 여기 달러 인덱스가 여기 있네요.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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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보면은 음, 요걸 봅시다. 달러 인덱스를 보면은 요 브로드가 있죠. 요 브로드도 여러분들 보면은 지금 백십오야. 이것도 여러분들 브로드도 보면은 이천 여기 이십오 년 시월까지 가야 되는데 봐봐봐. 브로드로 보면은 여기가 뭡니까?
달러가 지금 약세를 보이고 있는 거죠. 그쵸? 그럼 요거를 내가 여러분들 그 설명을 좀 드리기 위해서 요거를 한글로 한번 바꿔볼게요. 요즘 참 좋아. 여기 실질 광의 달러 지수예요. 광의가 여러분들 어 이제 폭넓게 보는 부분이다, 이런 이런 뜻도 되지만 여러분들 이거 봐봐. 여기 미국 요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에서 나온 딴, 달러 환율의 요약 측정, 이 부분이 뭐느냐, 이걸 여러분들 쭉 보면은 이, 여기 달러의 가중치 지수, 요걸 여러분들 한번 봅시다. 이것도 여러분들 한글로 바꿔보면은 이런 상황이 나오는데, 여기 이천십구 년 이월부터 연방 음, 어, 준비제도가 이렇게 돼가지고 쭉 있는데, 이런 수치나 이런 거 보고 다 중요한 게 뭡니까? 이 기, 여기 지수통화 구성, 이걸 보면은 여러분들이 알지만 천구백구십팔 년도 광의 달러 지수, 주요 달러 지수, 여기 오아이티피, 요거는 이제 뭡니까? 오아이티피는 뭐 신흥국들, 여기 이런 부분들까지 다 넣어가지고 여기, 어, 무역 비중으로 스물여섯 개 국가 지수가 포함되어 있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여기 오아이티피도 이제 없애버렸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없앤 이런 부분을 보면은, 어, 변경사항을 쭉 보면은 이 베트남이 포함되고 베네수엘라는 제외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만들다 보니까 지수 부분이 상당히 다른 거야. 그러니까 이걸 보면은 이, 이걸로 보면 광의를 위한 가중치를 보면은 백분율로 보면은 유로가 십팔 퍼센트, 중국이 십육 퍼센트예요. 여기 백분율 가중치로 보면은 유로존이 삼십팔 퍼센트고 여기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국을 제외하고는 요 유럽하고 중국이 거의 대등한 부분이 나오고, 캐나다가 요, 여기, 어, 십삼 퍼센트죠. 그리고 여기 멕시코, 일본, 영국, 한국, 인도, 스위스 이렇게 해가지고 백분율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들이 이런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가지고는 어떻게 되느냐. 그러니까 요 무역 점유율로 보면은 상당히 여기, 어, 뭐예요? 여기 이전 무게, 이전보다는 많이 줄었죠. 중국이 좀 많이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일 퍼센트였는데 준 이유는 무역 그 분쟁으로 줄어든 거야. 그럼 여러분들 그래도 중국이 유로만큼이나 여러분들 중요한 부분이죠.
그쵸? 캐나다도 요번에 관세 문제 때문에 좀, 좀 줄어들었고, 멕시코는 여러분들 상당히 많, 요것도 줄어들었고, 일본하고 여기 보면은 한국은 약간 또 줄어드는 편이죠. 그러니까 이제 무역 분쟁으로 인해 가지고 이게 좀 줄면서 움직이는 이런 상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 차트상으로 보고, 봐도 좀 그런데 이거는 이제 시간상 제가 좀 생략을 하니까, 그러니까 이런 구조로 우리가 봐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현재 달러는 여기가 고점이었다는 얘기지. 그쵸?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달러 인덱스를 보면서 이제는 그 달러 인덱스가 하락이다 한 게 여기보다는 제가 여기서 얘기한 이유가 있어. 응? 근데 내가 이걸 굳이 뭐 다 얘기하고 설명을 할 필요는 없잖아. 그래서 이제부터는 달러가 약세라고 얘기했던 부분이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달러는 여기 올라가다 내려가다 올라가다 내려가다 올라가다 내려가다 올라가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어느 수준에 가면은 떨어지거나 이러겠지. 왜? 지금 달러는 어마어마하게 여러분들 뭡니까? 이 물량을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올라갈 이유가 없는 거야. 여러분들 올라갈 이유가 없고, 연준에서는 또 여러분들 큐티, 큐티를 여러분들 뭐라고 그럽니까? 양적 여러분들 긴축을 끝내고 십이월까지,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뭐라고 그랬습니까? 십이월 일일부터는 큐이를 한다고 그랬으니까 여기 어 이제 통화를 공급하면은 내년에는 금리를 올릴까 말까 할 거야. 굉장히 복잡한 이 저기 상황이 와 있죠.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희한한 게 뭐냐면 시진핑하고 트럼프하고 만나가지고 뭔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짧은 시간에 오케이 하고, 중국은 희토류 수출하고 미국은 콩을 수출하는 부분으로 굉장히 빠르게 여러분들 여기에다만 집중되고 있지, 이 뭡니까, 시장 개방에 대한 부분은 안 나오고 있죠. 내년 사월에 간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 사월은 내년에 우리나라는 요 세계 채권 기구에 들어가는 여기 달이고, 그 다음에 이게 들어가면서 뭡니까, 우리나라에 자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은 달러 자본이 들어올 수 있는 이 준비가 되는데, 여기 중국도 여기에 맞추는 거야. 사월 달에 트럼프가 간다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 시장 개방에 대한 부분은 합의가 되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보여져요. 아니 우리나라만 돈을 넣고 중국은 안 넣겠습니까? 그러니까 달러는 지금 어마어마하게 풀어가지고 돈을 지금 밖으로 더 낸, 내는 이런 현상은 중국이나 우리나라로 달러가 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는 거야. 물론 일본도 되고 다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한번 봐봐. 이건 말이 안 되는데 왜? 최근에 유로를 보면은 여기 보세요. 유로를 보면은 약간은 지금 약세를 보이고 있죠. 그쵸? 그리고 엔화를 보면은 엔화도 여기를 보면은 우리나라랑 거의 비슷하게 약세를 보이고 있죠. 근데 공교롭게도 보면은 중국 위안화는 강세를 보이고 있단 말이야. 이렇게 강세를 보이는 이유는 아마 이게 내년 사월까지는 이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나서 달러가 들어올 때 요 위에 있을 때하고 요 아래에 있을 때하고는 상당히 차이가 나는데, 그러니까 이때까지는 여러분들 주식시장이 좋을 수가 있어. 왜냐면 이렇게 강세를 보이려면은 중국이 미국 채권을 팔아서 달러를 판 다음에 위안화로 돈을 바꿔 들어와서 이거를 수출하는 나라가 여러분들 왜 이렇게 이 뭡니까 위안화 약세를 유, 저기 어, 유도하겠습니까? 엔화하고 유로, 유로하고 원화는 어, 여기, 어, 여기 뭐 약, 약세죠. 약세를 보이면서 여러분들 중국 위안화만 위도, 그 유독 이게 강세를 보이는 이유가 뭘까요? 얘네들도 관세나 뭐 경쟁력을 위해서 이렇게 위안화를 약세를 보이다가 최근에 강세로 유지를 바꾼 이유는 뭘까요? 그러니까 시장 개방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 만들어 놓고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재밌습니다. 그래서 내가 누누이 강조를 하지만 시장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묘해요. 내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왜 공부를 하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공부를 하든 안 하든 여러분들이 뭐 상관은 안 해요. 그렇지만은 지금 요 달러 인덱스의 구조적인 문제나 이런 거를 아는 사람들은 어, 별로 없죠. 자, 그래서 지금 요 포지션들이 중요한데 모든 게 이 포지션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내가 요거 이 달러 강의 끝나고 요 포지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줄 테니까 파생이라는 걸 여러분들은 알아야 돼요. 파생이라는 거는 선물이나 옵션 같은 여러분들 뭐예요? 파생 상품이에요. 뭐 이티에프나 이런 것도 들어갈 수가 있는데 이런 부분에 이게 뭡니까? 올라가려면 올라가는 쪽에 포지션을 취해 놓거나 내려가려면 내려가는 포지션을 취해 놓는데, 이 포지션 취해 놓는 거는 주식이 올라가면서 끌고 올라가거나 주식이 떨어지면서 끌고 가는데, 말 그대로 여러분들 선물이라는 거는 퓨처예요. 미래를 여러분들 투자하는 겁니다.
그 미래에 대한 부분을 투자하기 때문에 미래를 알 수 있으려면은 파생의 포지션을 알아야 돼. 내가 파생을 투자를 하지 않아도 여러분들 뭐라고? 파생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보면서 여러분들 시장을 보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여러분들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달러도 여러분들 봐봐. 이렇게 가지고 보면은 이걸 한번 여러분들 다시 한국어를 바꿔서 보면은 여기 있죠. 여기 지금 보면은 상품 전용으로 실질 광의 요 중단됐죠. 여기도 보면은 무역가중 여기도 중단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왜 자꾸 중단을 시킬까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걸 여기 요 신흥, 요 실제 신흥시장 경제 달러 지수를 보면은 이게 이제 가장 여러분들 그 emerging market을 볼 수 있으니까 이게 원래 emerging market 지수거든요. 여기 맞죠? emerging market으로 보는 economics 달러 index거든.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보면은 이천이십오 년도 여기 이 어거스트니까 여기가 이제 나오는 거죠. 이제는 어 여기 어 September로 여기 이제 구월까지 나오는 부분이 끝이죠. 그러니까 이게 십일월, 요 십일월 삼일 날 시월, 시월 달께 나와요. 십이, 십일월 삼일 날 여러분들 시월 달께 나옵니다. 난 다 이거 외우고 있잖아. 언제 나오는지 구월이니까 시월께 십일월 삼일 날 나와요. 아마 그런 내용이 있을 거야. 어디 보면 잠깐만 봅시다. 이게 십일월 삼일 날 나온다는 게 있을 거야. 여기 어 어디 나오냐? 안 나오네. 이게 아마 십일월 삼일 날 나옵니다. 여기선가 안 보고 내가 요, 요 데이터 자료에서 봤을 거예요. 십일월 삼일 날 나오는데 이런 걸 보면은 어 뭡니까? 여기 지금 십이월 이일 날 오늘인데 요거는 저기 한 거고 아무튼 십일월 삼일 날 나옵니다. 그러니까 십일월 삼일 날 요 자료가 나오면 이게 내려간다면 emerging market을 포함한 달러 지수로 보면은 이게 내려온다면은 달러는 약세잖아. 단순하게 달러 인덱스로만 보면은 안 된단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는 달러를 사고 팔 때는 그래도 달러 인덱스를 기준으로 보는 경우가 많지만 실질적인 신흥시장 경제 달러 지수를 보면은 지금 실질적으로 달러는 약세를 보이고 있는 거지. 그리고 이게 고점이지. 이게 고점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읽어야 되는 거야. 근데 어떤 진짜 뭐 멍멍이 애들 있죠. 막 짖는 애들, 뭐 달러가 어쩌고저쩌고 하는 애들 보면은 실제로 이걸 보면서 설명하는 애들은 하나도 없잖아. 왜? 달러라는 거는 기축통화하고 글로벌 여러분들 통화하고 순환이 돼야 되는데, 중국이란 나라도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나라도 지금 보면은 원화도 상당한 영향을 하고 대만도 그러고 여러 나라가 여러분들 영향을, 멕시코, 브라질, 인도 이런 애들도 엄청 커지고 있는데, 기존의 달러 인덱스 뭐 오 개국 뭐 이런 것들 보고 뭐 이런 육 개국 뭐 이런 거 보고는 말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봐서는 이미 달러는 내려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핵심이 이거예요. 달러 인덱스를 믿지 말아라. 그 부분이 뭡니까? 달러 인덱스의 구조적인 문제가 상당히 많습니다. 제외된 주요 국가, 중국, 한국 등 수출입 비중이 큰 국가들에서 이게 빠져 있잖아. 데이터 중단. 미국은 이 달러 인덱스 차트를 밖으로 나타내지 않으려고 그러는지 데이터를 계속 중단시키고 있죠. 왜곡된 평가를 보면은 현재 무역 구조에서 중국을 제외하고 달러를 평가한다는 거는 말이 안 됩니다. 내 말이 맞죠, 여러분들? 그리고 과연 누가 이런 구조로 시장을 분석하는 사람들 보셨습니까? 말이 안 되는 거지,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 분명히 보고 요 시장을 봐야 돼요. 그리고 투자의 기본 원칙을 보면은 시장 분석은 가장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해석이 되지 않으면 투자는 하지 말아야 되고, 복잡한 시장 구조 속에서 기본이 충실한 분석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내가 오늘 여러분들 여기 어, 공개방송에서는 이 왜 십 년 후를 준비해야 되는가, 내가 여러분들 이미 이런 대세 상승은 뭐 오 년 십 년 전에도 얘기를 하고, 이게 올라가고 나서는 향후에 십 년 후에는 투자할 거는 여러분들 계속 우리나라가 침체가 나오면서 주가가 빠지면 뭘로 돈 먹을 겁니까? 이번에 여러분들 돈을 벌고 그 다음에 나중에 뭘 해도 하자. 나는 이걸 여러분들 어, 기본으로 여러분들 어, 놓고 싶어요. 자, 여러분들 요 다음 주에 한번 여러분들 나머지 시간은 좀 보기로 하고, 어, 일단은 유튜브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